어, 레라와 도미티비예요.
안녕히 계세요.
여기는 레라고 도미가 인사를 하고 싶은가 봐요.
안녕히 계세요.
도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
안녕히 계세요.
<laughs> 자, 그러면 그 우디를 보여드릴게요.
아, 난 어디?
제시를 보여드릴게요.
안녕하세요, 제시예요.
새끼.
자, 이제 덩치를 보여드릴게요.
덩치가 누구야?
경치 아니에요?
아, 경치.
덩치를 보여드릴게요.
아, 덩치. 야, 엄마.
저기.
<laughs> 엄마가 덩치 커 엄마 찔리잖아.
아, 아빠가 아니 우디가 좀 웃기죠? <laughs> 자, 엄마 여기 이름 뭐지?
그죠?
오리배.
여기 오리, 오리, 오리배를 타러 왔고 여기 그 동천 유원지인데 오리배가 자동으로 움직여요.
동촌유원지.
여기 오 번, 오 번 친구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러면 안녕.
<laughs> 잘한다.
좋아요, 구독까지 눌러주세요. 안녕.
잘한다, 잘해.
도미도 안녕해야지.
아쉬운. 아쉬운.